삐삐 자주 듣는 사람 있잖아.
꼬마 빼, 백만, 꼬마 백만장자라고 할 뻔했네. 꼬마 백만장자 삐삐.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글, 잉리드 박리만 그림.
네. 리만 그림 그림 햇살과 나무꾼 옮김 시공준이야.
음흠. 오늘은 육 장 로빈슨 크루소 놀이.
오케이. 그게 뭐야?
로빈슨 크루소라는 사람이 있어. 소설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인데 무인도에 혼자 갇혀가지고 거기서 살아가는 이야기야.
유명한 사람. 응. 결국은 나 찾는데?
어. 어, 무인도에 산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무인도 놀이. 무인도가 뭔진 알아?
어, 사람 안 사는 섬.
맞아. 그 무가 없다는 뜻이야.
무인 무인도에 살면은 무인도는 위험해.
응.
사람이 없어서 돌아가지 못하고 거기 갇혀서 굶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
혼자서 행복하게 살 수도 있지.
아, 우당탕탕 야옹이들도 무인도 간 적 있어.
아, 맞아. 자, 오늘 무인도에 무는 없다는 뜻이다?
응.
이는 사람이란 뜻이야.
어, 없는 사람.
어, 사람이 없다 이거야. 그리고 도는 섬이라는 뜻이야.
아, 사람이 없는 섬.
맞아. 자, 읽겠습니다. 토미와 아니카는 학교 수업이 끝나면 어김없이 뒤죽박죽 별장으로 달려갔다. 둘은 숙제도 집에서 하기 싫어서 책을 들고 삐삐네 집으로 갔다. 나라도 그러겠다. 삐삐 같은 애 옆에 있으면. 삐삐가 말했다.
나도 영은이 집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영은이 옆에서 공부하는 게
좋아. 응. 좋아. 여기 앉아서 공부해. 그럼 지식이 내 머리에 쏙쏙 들어올 테니까. 내가 정말로 지식이 필요해서 이러는 건 아니야. 오스트레일리아의 호텐토트족이 몇 명 있는지 모르면 멋진 아가씨가 될 수 없을지도 모르잖아. 토미와 아니카는 부엌 식탁에 앉아 지리책을 폈다.
뭔 말이
삐삐도 식탁 한복판에 책상 다리를 하고 앉았다. 삐삐는 코 손가락으로 코끝을 누르며 진지하게 말했다. 저 만약에 내가 오스트레일리아에 호텐토트족이 몇 명 있는지 알아냈는데 그 사람들 중 한 명이 폐렴에 걸려 덜컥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폐렴이 뭐야?
폐렴이라는 병이 있어. 폐에 생기는 병.
그러면 그것보다 한 칸을 더 낮추면 되잖아.
음. 그럼 내 계산은 틀린 게 돼버리잖아. 그러면 난 헛고생만 실컷 하고 멋진 아가씨도 못 될 거야.
그럼 빼기를 하면 되지.
응, 빼기를 못하나 봐.
응. 게다가 그건 세상에서 되게 쉬운 빼기잖아.
음, 삐삐는 한동안 그 문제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누군가 호텐토트족한테 몸조심하라고 해야 돼. 너희 교과서가 틀리면 안 되니까.
토미와 아니카가 숙제를 다 끝내면 놀이가 시작되었다. 날씨가 좋으면 셋은 정원에서 놀거나 말을 타거나 세탁실 지붕 위에 올라가 커피를 마셨다. 때로는 늙은 떡갈나무에 올라가기도 했다. 그 떡갈나무는 속이 텅 비어 있었기 때문에 밑동 속으로 내려갈 수 있었다. 삐삐는 그 떡갈나무가 평범한 나무가 아니라고 했다. 밑동 속에서 탄산음료가 생기기 때문이었다. 삐삐의 이야기는 정확했다. 떡갈나무 속의 비밀 장소로 내려갈 때마다 탄산음료 세 병이 놓여 있었으니까 말이다.
우와, 누가 그런 거지?
토, 음, 토미와 아니카는 빈병 속에 어떻게 탄산음료가 생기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하지만 삐삐는 텅 빈 탄산음료병은 금세 시들어버린다고 했다. 토미와 아니카는 정말로 이상한 나무라고 생각했다. 떡갈나무 안에서는 이따금 초콜릿도 자랐는데 삐삐가 초콜릿은 목요일에만 자란다고 했다. 토미와 아니카는 목요일마다 떡갈나무 속으로 조심조심 내려가서 초콜릿을 지워, 주었다.
음.
삐삐는 틈틈이 떡갈나무에 물을 주면 프랑스 빵은 물론이고 조그만 훈제 송아지 고기까지 자랄지도 모른다고 했다. 비가 오면 아이들은 집안에서 지내야 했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았다. 삐삐의 서랍장에 들어있는 신기한 물건들을 구경할 수도 있고,
맨날 구경하면서 지겨워지지 않나?
근데 물건이 너무 많아서 매번 새로운 게 있대. 화덕 앞에 앉아서 삐삐가 과자를 굽거나 사과를 튀기는 모습을 구경할 수도 있었으니까.
<laughs> 왜 사과를 왜 튀겨?
사과 튀기면 맛있어.
맛없는 사과?
응, 맛있는 사과도. 나무 궤짝 속에 들어가 삐삐가 배를 타며 겪은 짜릿한 모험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었다. 삐삐는 곧잘 이렇게 말했다. 아, 그땐 폭풍이 얼마나 심하게 몰아쳤는지 몰라. 물고기들조차 속이 울렁거려서 무트로 올라가고 싶어 했다니까? 에, 물고기가 땅으로 올라가고 싶어 했대. 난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상어랑 몇 개나 되는 팔로 머리를 감싸주고 앉아있는 문어도 봤어. 정말 무시무시한 폭풍이었어. 아니카가 물었다. 무섭지 않았니? 토미가 말했다. 맞아. 배가 난파되기라도 하면 어떡해? 삐삐가 말했다. 까짓 난파쯤이야. 내가 어디 한두 번 난파되어 봤어야지. 난 하나도 겁 안 났어. 아니, 처음에는 겁이 안 났어. 저녁을 먹고 있는데 과일 수프에서 건포도가 튀어오르고 요리사 아저씨의 틀니가 날아가도 난 눈 하나 깜짝 안 했다고 하지만 배에 타고 있던 고양이가 가죽을 홀랑 벗어놓고 동쪽으로 날아가는 것을 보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
그게 뭔 뜻인데?
고양이가 가죽을 벗고 날아갔대.
그게 뭔 뜻이냐고.
배가 너무 흔들려서.
응.
어떻게 된 거야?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laughs> 고양이가 어떻게 가죽을 벗어? 망고야, 너 가죽 벗, 벗을 수 있니?
아니, <laughs> 난 온몸이 가죽이라서 그러면 죽어.
<laughs> 응, 그럼.
에이, 가죽을 벗어.
음, 가죽이 옷도 아닌데 어떻게 벗어?
응.
토미가 말했다. 난, 난 난파된 이야기가 쓰여있는 책을 갖고 있어. 로빈슨 크루소라는 책이야. 아니카가 말했다. 맞아. 그 책 참 재미있어. 로빈슨 크루소는 난파되어 무인도로 떠내려갔대.
마지막엔 다 잘 되는 책이야?
음, 음. 토미는 나무 궤짝 속에서 좀 더 편안히 고쳐 앉으며 물었다. 너도 난파되어서 무인도에 가본 적 있어? 삐삐는 힘주어 말했다. 휴, 말도 마. 나만큼 난파를 많이 당해본 사람은 이 세상에 없을 거야. 로빈슨 크루소는 비교도 안 돼. 내가 난파되어 떠내려 가보지 못한 섬은 대서양과 태평양을 통틀어 여덟 개인가? 열 개밖에 없어. 내가 안 가본 섬은 여행 안내서에 특별히 따로 정리되어 있어. 토미가 부러운 듯이 말했다. 무인도에서 지내면 얼마나 신날까? 나도 딱 한 번만 난파되어 봤으면, 삐삐가 말했다.
위험해.
난파되는 건 누워서 떡 먹기야. 섬이야 얼마든지 있으니까. 토미가 말했다. 그래, 이 근처에도 있어. 삐삐가 물었다. 호수 한복판에 있어? 토미가 말했다. 응. 삐삐가 말했다. 다행이다. 육지에 있었으면 아무 소용 없을 뻔했잖아.
어, 그건 그냥 언덕이지.
<laughs> 그건 그냥 언덕이지, 맞아. 토미는 마음이 들떠서 큰 소리로 외쳤다. 우리 난파되러 가자. 지금 당장.
네.
이틀 뒤면 토미와 아니카의 여름방학이 시작되고 아이들의 부모님은 때맞추어 여행을 가기로 되어 있었다. 로빈슨 크루소 놀이를 하기에 딱 좋은 기회였다. 삐삐가 말했다. 난파되려면 우선 배가 있어야 돼. 아니카가 말했다. 어떡하지? 우린 배가 없어. 삐삐가 말했다.
나,
낡아서 부서진 배가 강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걸 봤어. 아니카가 말했다. 하지만 그 배는 벌써 난파됐잖아. 삐삐가 말했다. 그러니까 더 좋지. 그 배는 난파되는 법을 알고 있을 테니까.
응.
삐삐한테 물에 가라앉은 배를 건지는 일은 식은 죽 먹기였다. 삐삐는 조...
식은 조금 맛없어서 먹기 힘든데.
맛있나 보지. 삐삐는 종일 강가에서 나무 판자와 타르로 배를 손질했다. 그리고 어느 비 오는 날 아침에 장작 헛간에서 노를 한 쌍 만들었다. 드디어 방학이 되었고 토미와 아니카의 부모님은 집을 비웠다. 토미와 아니카의 엄마가 말, 어, 음, 아이들이 이만큼 크면 아이들만 두고 잠깐 집을 비우기도 해, 며칠 정도.
왜 아이들을 버리고 가? 그래? 네.
음, 그리고 돌봐주는 사람이 집에 있겠지.
음, 여기 있네. 이틀 뒤에 돌아오마 얌전하게 지내야 한다. 엘라 말 잘 듣고. 엘라는 가정부였는데 부모님이 집을 비운 사이에 아이들을 돌봐주기로 했다. 부모님이 떠나자 토미가 엘라한테 말했다. 우릴 돌봐주지 않아도 돼. 우린 삐삐네 가 있을 거야. 아, 아니카도 한마디 거들었다. 우리끼리도 잘 지낼 수 있어. 삐삐는 혼자서도 잘 지내잖아. 그런데 왜 우린 겨우 이틀 동안도 우리끼리 못 지내는 거야? 엘라는 이틀 동안의 휴가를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 엘라는 토미와 아니카가 하도 귀찮게 졸졸 따라다니고 조르는 통에 이틀 동안 집에 가서 어머니와 함께 지내겠다고 했다. 그리고 토미와 아니카한테 음, 제때 먹고 제때 자고 밤에 밖에 나갈 때는 꼭 따뜻한 스웨터를 입겠다고 약속하라고 했다.
필요가 없으니까?
토미는 자기들끼리만 있게 해준다면 어, 스웨터를 열두 개라도 껴입겠다고 했다.
응.
그래서 엘라가 떠난 지 두 시간 만에 삐삐와 토미와 아니카와 말과 닐슨 씨는 무인도로 여행을 떠났다. 상쾌한 초여름 저녁이었다. 하늘은 잔뜩 찌푸려 있었지만 공기는 따뜻했다. 무인도가 있는 호수에 도착하려면 한참 걸어가야 했다. 삐삐는 커다란 배낭과 천막을 말에 실은 다음 배를 이고 갔다.
네.
배를 머리에 이고 갔대. 토미가 물었다. 배낭에 뭐가 들었어? 삐삐가 말했다. 먹을 것과 총, 그리고 이불이랑 빈병. 너희는 이번이 첫 난파니까 난파되더라도 편히 지내야 될 것 같아서. 난 난파되면 대개 영양이나 라마를 총으로 쏴서 날것으로 먹곤 했지만 그 무인도에는 영양이나 라마가 없을지도 몰라. 그렇게 시시한 이유로 굶어 죽는다면 너무 부끄럽잖아. 아니카가 말했다. 빈병은 왜 가져가니? 어디에 쓸 거냐고? 어쩜 그렇게 멍청한 질문을 할 수가 있니? 물론 난파될 때 가장 중요한 건 배야. 하지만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빈병이라고. 우리 아빠는 내가 젖먹이 때 벌써 그걸 가르쳐 주셨어. 삐삐야, 재판을 받으러 갈 때 발 씻는 걸 잊어버리는 건 괜찮다. 하지만 난파될 때 빈병을 잊어버린다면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다.
<laughs>
라고 하셨어. 아니카가 다시 물었다.
아니, 근데 그 재판 받으러 갈 때 멋지게 해야 하니까. 아, 발을 꼭 씻어야지.
<laughs> 아니카가 다시 물었다. 알았어. 근, 그런데 진짜 어디에 있을 거야? 삐가 말했다. 병편지 이야기도 못 들어봤니? 일단 난파되면 구해달라는 편지를 써서 병에 넣고 뚜껑을 닫아서 물에 띄워 보내는 거야. 그럼 누군가가 그 병을 발견하고 구하러 오는 거지. 안 그러면 무슨 수로 구출되겠어? 모든 걸 운명에 맡기라고? 천만의 말씀. 아니카가 말했다. 음, 그렇구나.
운명 뭐야?
운명? 뭔가 정해진 대로인 것.
음.
예를 들어서 누가 무슨 일을 당했는데 오, 이게 내 운명인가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건가 이런 뜻이야. 이윽고 세 아이는 조그만 호숫가에 다다랐다. 호수 한복판에 무인도가 있었다. 햇살이 구름 사이로 뻗어나와 초여름의 어린 잎들을 어, 따사롭게 비추어 주었다. 삐삐가 감탄했다. 야, 정말 아름다운 무인도다. 내가 여태껏 보아온 무인도들만큼이나 아름다워. 삐삐는 호수에 배를 잽싸게 띄우고 말등에서 짐을 몽땅 내려 배에 실었다. 아니카와 토미와
그냥 그건 일부러 남편인 거잖아. 진짜 그래.
그건 난파되는 게 아니라 그냥 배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니카와 토미와 닐슨 씨가 배로 뛰어올랐다. 삐삐가 말을 토닥거리며 말했다.
근데 딴 사람 구해달라고 구출하려면 배가 한 나무까지 한 개를 뜯어놓고 저 모래에 처박 어, 묻은 다음에 더 뒤집어 놔야지 진짜 그런 거.
음. 어떻게 되나 보자. 삐삐가 말했어. 내 귀여운 말아, 널 태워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도저히 그럴 수 없단다. 넌 헤엄쳐서 왔으면 좋겠어. 헤엄치는 건 정말 쉬워. 내가 하는 걸 잘 봐.
아니, 막 도착했는데 어떻게 가?
아니, 호수에 왔으니까 이제 호수 가운데 있는 섬으로 가야지.
음,
삐삐는 옷을 입은 채 호수로 뛰어들어 팔을 몇 번 저었다. 수영이 얼마나 재미있다고. 더 재미있게 놀고 싶으면 고래놀이를 해도 되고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삐삐는 물을 한 입 가득 물고 하늘을 보고 누워 물을 분수처럼 뿜어 올렸다.
이렇게 뭐?
어, 맞아. 하지만 말은 재미있어 하는 눈치가 아니었다. 삐삐가 배를 타고 노를 젓기 시작하자 말은 할 수 없이 물에 뛰어들어 헤엄치며 따라갔다. 하지만 고래놀이는 하지 않았다. 배가 무인도에 닿을락말락 할 때 삐삐가 소리쳤다. 다들 물을 퍼내! 그러더니 다급하게 말을 이었다. 안 되겠다. 배를 버려야겠어. 자기 목숨은 자기가 알아서 지켜.
응,
삐삐는 배 뒷전으로 가서 물을, 물에 첨벙 뛰어들었다. 그리고 어, 이내 다시 떠올라 배에 달린 밧줄을 잡고 무트로 헤엄쳐 갔다. 무슨 일이 있어도 식량은 건져야 하니까 선원들은 모두 배에 있어도 좋아. 삐삐는 밧줄을 돌덩이에 묶고 나서 토미와 아니카가 무트로 올라오는 것을 도와주었다. 닐슨 씨는 혼자서 무트로 올라왔다. 자훈아, 여기 무트라는 게 뭔지 알지?
몰라.
땅이라는 뜻이야, 땅.
음. 아, 아까 물고기도 못으로 올라오고 싶어 했다니까.
어, 맞아, 맞아. 삐삐가 소리쳤다. 기적이야. 모두 살아남다니. 적어도 지금 당장은 걱정이 없어. 이 섬에 식인종과 사자만 없다면 말이야.
그런 게 왜 동네에서?
음. 곧이어 말도 섬에 닿았다. 말은 무트로 올라오자 몸을 부르르 떨었다. 삐삐가 기운차게 말했다. 좋았어. 이제 일 등 항해사도 왔으니까 다 함께 작전회의를 열자. 삐삐는 배낭 속에서 총을 꺼냈다. 그 총은 다락에 있던 선원용 상자에서 찾은 것이었다.
<laughs>
삐삐는 총을 똑바로 들고 금방이라도 쏠 기세로 이쪽 저쪽을 겨누었다.
아니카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삐삐 왜 그래? 삐삐가 나지막이 말했다. 식인종이 부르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아. 안 되겠다. 자훈이 자꾸 발가락 빨아서 발가락 잘라야겠어.
안 돼.
<laughs> 안 되지 그럼. 한순간도 마음을 놓아선 안 돼. 채소와 함께 푹 삶아져서 식인종의 저녁거리가 된다면 물에 빠져 죽지 않은 게 무슨 소용이야. 하지만 식인종은 보이지 않았다. 삐삐가 말했다.
예.
음, 식인종이 섬을 버리고 달아났나 봐. 아니면 요리책을 뒤적이면서 우리를 어떻게 요리해 먹을지 생각하고 있던가. 만약에 식인종이 나를 삶은 당근과 같이 요리한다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gasps> 난 당근이 싫단 말이야. 아, 아니카는 바들바들 떨며 말했다.
<laughs>
삐삐, 제발 그런 얘기 하지 마. 어머, 너도 당근은 싫어하니? 아무튼 천막부터 치자. 삐삐가 안전한 곳에 천막을 치자 토미와 아니카는 신이 나서 천막을 들락거렸다. 삐삐는 천막 근처에 돌멩이를 동그랗게 둘러놓고 그 안에 나무 토막과 솔방울을 갖다 놓았다. 아니카가 환성을 질렀다. 어머, 멋지다. 불 피울 거니? 물론이지. 삐삐는 이렇게 말하고는 나무 토막 두 개를 쥐고 마구 비벼댔다. 토미가 삐삐를 유심히 바라보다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우와, 삐삐, 밀림에서 하는 것처럼 불 피우는 거야? 그러자 삐삐는 천연덕스럽게 대답했다. 아니, 손이 시려서. 손을 녹이는 데는 이 방법이 최고야. 가만히 있자. 성냥을 어디 뒀더라. 이윽고 불이 활활 타올랐다. 토미는 불을 피우니까 정말 아늑하다고 말했다. 삐삐도 고개를 끄덕이며 점잖게 말했다.
그래도 위험하다.
그래, 맞아. 사나운 짐승들도 쫓아주고. 아니카는 화들짝 놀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사, 사나운 짐승이라니? 모기 말이야. 삐삐는 대답하고서 심각한 표정으로 모기한테 물린 다리를 벅벅 긁었다. 아니카는 후휴 하고 가슴을 쓸어내렸다. 삐삐가 말을 이었다. 물론 사자도 쫓아줄 거야. 하지만 왕뱀이나 들소를 물리치는 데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거야. 그러고는 총을 톡톡 두드리면서 말했다. 하지만 아니카, 걱정 마. 이 총만 있으면 들쥐가 쳐들어와도 물리칠 수 있으니까. 삐삐는 커피와 샌드위치를 꺼냈다. 아이들은 불 앞에 둘러앉아 더할 나위 없이 즐겁게 식사를 했다. 닐슨 씨는 삐삐의 어깨에 앉아 식사를 했고 말은 이따금 코를 쑥 들이밀어 빵 조각과 각설탕을 물어가곤 했다.
그래도 너무 위험하다.
무인도에는 말이 먹을 부드러운 풀도 아주 많았다. 뭐 삐삐랑 같이 있으면 무서울 게 없잖아, 자훈아.
응.
날씨가 점점 흐려지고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삐삐는 뭐든지 할 수 있으니.
어, 아니카는 삐삐한테 찰싹 달라붙어 떨어질 줄 몰랐다. 모닥불에 불꽃이 흔들릴 때마다 낯선 그림자가 일렁거렸다. 모닥불에 불빛이 닿지 않는 둥근 원 바깥쪽은 칠흑같이 어두웠다. 그 어둠은 마치 살아있는 듯했다. 아니카는 바들바들 떨었다.
숲을 뒤에서 식인종이 어슬렁대고 있으면 어쩌지? 사자가 저 커다란 바위 뒤에 숨어 있으면 어떡해? 하면서 삐삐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갈라진 목소리로 나지막이 노래했다. 죽은 사람 관 위에 열다섯 사람, 요호호 럼주를 마시자. 아니카는 아까보다 훨씬 더 떨었다. 이제는 와들와들 떨었다. 토미가 신이 나서 말했다. 그 노래 나도 알아. 해적 이야기 책에 나오거든. 삐삐가 반갑다는 듯이 말했다. 정말이니? 그럼 그 책은 틀림없이 프리돌프가 썼을 거야. 프리돌프가 가르쳐준 노래거든. 얼마나 자주 들었는지 몰라. 하늘의 별이 초롱초롱 빛나는 밤이면 나는 배의 갑판에 앉아있곤 했어. 머리 위에서는 남십자성이 빛나고 옆에서 프리돌프가 이 노래를 불러줬지.
그냥 프리돌프가 음, 이 노래를 알아가지고 불러준 거지.
응. 응. 삐삐는 아까보다 한결 갈라진 목소리로 다시 노래했다. 죽은 사람 관 위에 열다섯 사람 요호호 럼줄 마시자. 토미가 말했다. 삐삐, 그 노래를 들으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다. 섬뜩하면서도 근사해. 이번엔 아니카가 말했다.
섬뜩하다는 게 뭐야?
약간 무섭다는 거야. 난 무서워 죽겠어. 조금 근사하기는 하지만 말이야. 토미가 힘주어 말했다. 난 어른이 되면 배를 탈 거야. 그리고 삐삐 너처럼 해적이 될 거야. 삐삐는 신이 나서 떠들어댔다. 좋았어. 식인종도 벌벌 떠는 해적들. 토미, 우린 그렇게 될 거야. 금이랑 은이랑 보석을 빼앗아서 태평양에 있는 무인도의 동굴 속에 꼭꼭 숨겨두자. 동굴은 해골 세 개를 두어서 지키고 말이야. 그리고 해골 뒤로 뼈다귀 두 개가 그려진 해적 깃발을 나부끼면서 죽은 사람 관 위에 열다섯 사람을 대서양이 떠나가게 불러대는 거야. 그럼 그 노래를 듣고 선원이란 선원은 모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바다로 뛰어들 거야. 우리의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피하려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지. 아니카가 불만스럽게 물었다. 그럼 난 뭐야? 난 해적이 될 자신 없어. 난 어떡해? 삐가 상냥하게 대답했다. 음, 그래도 같이 다닐 수는 있어. 넌 그랜드 피아노를 닦으면 되잖아. 얼마 후 불꽃이 사그라졌다. 삐삐가 말했다. 자, 이제 그만 자자. 삐삐는 천막 바닥에 가문비 나무 가지를 깔고 그 위에 두꺼운 담요 몇 장을 덮었다. 삐삐가 말한테 물었다. 천막 안에서 자고 싶어? 아니면 담요를 덮고 나무 밑에서 있고 싶어? 뭐라고? 천막 안에서 자면 몸이 쑤신다고? 알았어. 너 좋을 대로 해. 삐삐는 말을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었다. 얼마 뒤에 아이들과 닐슨 씨는 천막 안에서
말한테는 천장이 아니 너무 좁으니까.
음, 담요를 덮고 웅크리고 누웠다. 삐삐는 꿈꾸듯이 말했다. 아, 저 파도 소리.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었다. 아니카는 삐삐의 손을 꼭 잡았다. 그러면 마음이 놓였기 때문이었다. 그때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빗방울이 천막 위로 후두둑 후두둑 하고 떨어졌지만 천막 안은 따뜻했고 비가 새지 않았다. 빗방울 소리는 무척 듣기 좋았다. 삐삐는 담요 한 장을 들고 천막 밖으로 나와서 말에게 덮어주었다. 말은 잎이 무성한 가문비나무 밑에 서 있어서 별로 젖지 않았다. 삐삐가 천막 안으로 다시 들어오자 토미가 깊은 숨을 내쉬며 아, 너무 길어 이야기. 오늘 이거 다 못 읽겠다.
아니야, 이거 좀.
아, 물이 너무 길어.
어, 최대한, 최대한 많이 읽어.
말했다. 정말 근사하지? 삐삐가 말했다. 근사하다마다. 내가 돌덩이 밑에서 뭘 발견했는지 아니? 초콜릿 세 개야. 잠시 뒤에 아니카는 초콜릿을 오물거리며 삐삐의 손을 꼭 잡은 채 잠이 들었다. 오늘 밤엔 깜빡 잊고 양치질도 안 했네. 토미도 그렇게 말하고서 곧 골아떨어졌다. 아침에 토미와 아니카가 일어나 보니 삐삐가 없었다. 둘은 헐레벌떡 천막에서 기어나왔다. 햇살이 환히 빛나고 있었다. 천막 앞에는 새로 지핀 모닥불이 활활 타오르고 삐삐는 불 앞에 쪼그리고 앉아 햄을 굽고 커피를 끓였다. 삐삐가 토미와 아니카를 보고 말을 걸었다. 즐거운 부활절이야. 토미가 이상하다는 듯이 말했다.
부활절이 뭐야?
어, 부활절은 교회에서 챙기는 명절이야. 오늘은 부활절이 아닌데? 그러자 삐삐가 선선히 말했다. 그래? 그럼 내년까지 인사를 저금해둬야겠네.
그 무슨 뜻이야?
인사를 도로 넣어둔다는 건가 봐.
예.
부활절 인사를. 맛있는 햄과 커피 냄새가 토미와 아니카의 코를 간지렸다. 토미와 아니카가 불 앞에 쪼그리고 앉자 삐삐가 햄과 달걀과 감자를 건네주었다. 둘은 커피를 마시고 당밀 과자를 먹었다. 그렇게 맛있는 아침 식사는 처음이었다. 토미가 말했다. 우린 로빈슨 크루소보다 훨씬 잘 먹는 것 같아. 삐삐가 맞장구를 쳤다. 그래, 맞아. 게다가 저녁에 먹을 물고기까지 잡으면 로빈슨 크루소가 샘이 나서 길길 뛰겠지? 토미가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다. 왜? 난 생선이 싫어. 아니카도 말했다. 나도. 하지만 삐삐는 가늘고 긴 나뭇가지를 꺾어 한쪽 끝에 실을 매달고 안전핀으로 낚싯바늘을 만든 다음 바늘 끝에는 빵 조각을 꽂았다. 그리고 물가에 있는 커다란 돌덩이 위에 앉았다. 삐삐가 말했다. 잘 봐. 토미가 물었다. 뭘 잡을 건데? 삐삐가 대답했다. 문어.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 삐삐는 한 시간이나 물가에 앉아 있었지만 문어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다.
뭐,
농어 한 마리, 음.
그런 데는 문화가 없으니까.
그러게. 농어 한 마리가 다가와서 빵 냄새를 맡는 것을 보고 삐삐는 재빨리 미끼를 들어 올리며 말했다. 미안해 꼬마야. 한번 문어를 잡기로 했으면 끝까지 문어야. 미끼를 훔쳐 먹으면 안 돼. 얼마 뒤에 삐삐는 낚싯대를 호수에 집어던졌다. 너희 운이 좋았어. 우린 팬케이크를 먹을 테니까. 문어 녀석들 오늘따라 통 말을 안 듣네. 토미와 아니카는 다행이다 싶었다. 문어는 호수에 안 살아.
토미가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물결을 바라보며 말했다. 우리 헤엄칠까? 삐삐와 아니카도 좋아했다. 하지만 물이 너무 차가웠다. 토미와 아니카는 엄지발가락을 물에 살짝 넣어보았다가 다시 꺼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 그런 게 어딨어.
너무 길어. 힘들고.